자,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팀 구호랑 기선제압 구호 한 번씩 외쳐야 될 텐데.
네.
자, 팀 구호 혹시 뭐 하실까요, BTOB?
아, 우리는 이미 준비됐죠.
자,
구공탄!
그럼 우리도 가죠. 아돌!
라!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네.
뭐야.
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깜짝 놀랐죠?
성대 조심해야 되겠다.
네, 성대 조심해야 돼요. 소리를 계속 이제.
예.
네, 좋습니다. 자, 1라운드 우리 아돌라스쿨의 추천 게임.
네.
우리 아돌라스쿨에서는 노래 게임을 많이 하죠.
네네.
예.
그래서 또 개발한 새로운 게임이에요. Rewind 노래 맞추기 게임입니다.
맞추기 게임.
아하.
Rewind 시켜요.
네.
Rewind로 플레이되는 노래를 듣고 어떤 노래인지 맞히면 됩니다.
네. 아, 네.
자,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저 왠지?
잠깐만, 아닌가?
쫄깃쫄깃한데?
아돌라, 아돌라. 내가 지금 틀리면 큰일 날 뻔했어. 아돌라, 아돌라, 아돌라.
자.
2PM의 Hands Up. 정답. 오케이. 자, 아돌라.
땡인 줄.
땡인 줄.
네.
자, 앞서가고 있어요.
틀렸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야, 이거 재밌는데요?
야,
자, 잘 듣는구나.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예, 우리가 너무 빨리 맞춰서. 이거 지금.
자, 갈게요. 아돌라. 2PM 해야 해.
아, 이거 형 목소리가.
아, 네.
정답.
형 목소리 아니었어요?
와.
잠깐만.
맞아요. 아, 약간.
아니야. 제가 우영이나 준호 같기도 하고요.
오.
제가 사실 지금 왜냐면 너무 빨리빨리 맞춰가지고 지금 저희 제작진께서 놀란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rewind 시키는 시간이 필요하대요.
네. 아,
네네네.
좋아, 좋아. 이건 자신 있어.
어? 인사였죠. 자, 아돌라!
에?
2PM의 I'll be back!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와!
음악 주시나요?
아, 이거. 아, 맞아. 아, 그래서 이 엄지를 들었구나.
가산점 주나요? 가산점 주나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노래도 안 나왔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 노래도 없는데?
노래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노래도 없는데.
I'll be back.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와, 와.
계속 하고 있어요?
와, 와, 저 앞머리.
딱딱따다닥 딱딱 따다닥.
와.
네, 여기까지.
야, 이거 다 기억나?
네, 열심히 했어요?
와.
어떻게 기억이 다 이렇게 나지?
와.
와.
자, 이게 바로 2PM I'll be back이었는데 맞나요? 정답이었습니다.
야.
야, 너무 잘하시는데?
와, 멋있다.
네.
야, 기억력이
앞머리 휘날리면서, 야.
네. 머리가 이렇게 살랑살랑거리지 않아요?
야.
약간 좋은 게 머리가 살랑살랑거려요.
예, 와.
네, 좋습니다.
야. 아, 이 엄지가, 아, 그래서 아비백이었구나.
네. 어디 5점 가산점 주시는 건가요? 5점 주시고. 그러면은 가산점 보다서 6점이 되는 거겠죠?
그만합시다.
야, 아니, 팬분이 전보다 춤을 잘 추신대요. <laughs>
아, 전에 언제 췄죠, 제가?
아니, 춤이 느셨네요, 확실히.
아, 그래요? 춤을 제가 저번에 춤을, 무반주 댄스.
야, 이 연륜이.
네, 무반주 댄스를 보셨습니다.
여전히 늘고 있어. 와.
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